행복한 표정으로
Oh my God.
눈을 어루만지는 남성.
I'm so, so happy to see the snow my first time. This is the real snow.
눈앞에서 쏟아지는 눈이 믿기지 않는 모양인데요.
Real cannot be more real.
생전 처음 보는 눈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It looks beautiful. It's so white.
그리고 이 순간을 만끽하려는 듯
Nice to meet you.
눈에게 말도 걸고
Oh my God, it's like soft.
여러 번 만져보기까지 합니다. 우간다에 살고 있는 피터는 캐나다에서 온 여성 마리와 사랑에 빠져 장거리 연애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마리의 고향인 캐나다에도 방문하는데 사계절 내내 따뜻한 우간다에선 결코 볼 수 없었던 눈이라는 것을 난생 처음으로 보게 되었고, 마리는 너무나 순수한 그의 반응이 사랑스러워 자신의 SNS에 이와 같은 영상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후 이 영상은 순식간에 4,800만이라는 놀라운 조회수를 기록했고 많은 네티즌들이 그들의 사랑을 응원해 주었다고 합니다.